안녕하세요. 저는 양개입니다.
안녕하세요, 한라봉입니다.
새로운 멤버가 왔습니다. 얼굴 공개는 나중에.
저번에 출연했던 것 같은데.
그래요? 얼굴 공개했어요?
스파게티 면 빨리 먹기 대회에서 진 라라 너는. 아니 잠시만요. 지금 tier가 브롤러 tier가 엄청 높아졌거든요.
왜요? 네.
지금
저, 저 에드거랑, 저 높은 게 에드거랑 셀리밖에 없어요. 아, 비비도 있네.
어어? 저 에드거가 삼십구 랭크 됐, 구 랭 됐던데요.
왜요? 저 이십육 랭 됐던데요? 이십육 랭 됐던데요? 일단은 켄지,
오늘 수박켄지가 돌아왔습니다.
수박 켄지. 제가 켄지를 안 질렀기 때문에 수박 켄지를 안 얻었어. 근,
자, 블링으로 그냥 바로 질러 줍니다.
질러봐, 질러봐, 질러봐. 이
지금 이런 배경 탈 소리도 약간 좀 무슨 사건이 일어난 느낌이죠?
소리
Time to chop and drop.
안 썼어요.
I fear nothing.
네, 솔로로 한번 양갱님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십니까?
뭐 까먹은 것 같은데.
네, 그냥 가세요.
한판하고
주주, 주주, 이, 하, 이 판을 하고 주주 리뷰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주 리뷰 가자. 와, 솔로 셧다운이 됐던데.
네, 저쪽에 불시안에 아까 엘프리모가 한번 죽는 거 봤는데.
엘프리모? 이라
설마 여기서 죽는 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입니다. 있겠냐고.
역시 양갱님, 근데 서지한테 서지가, 어, 위에, 위에 리,
국민 야,
어, 리코예요?
부숴서 뒤지게 패버릴게. 조준을 잘해야 돼.
뭐 한 방도 못 맞췄어요. <laughs> 쫓아가다가 죽을 수도?
갈게요. 갈게요. 뭐 칼 어쩌라. 근데 칼이랑 제 체력이랑 똑같아요. 팔천 팔천.
근데
돌립니다. 쉣! 쉣! 십! 십! Oh my god! 이거 뛰었고 빠글빠글 보시고요. 섹스!
Oh my.
네, 네, 바로, 바, 바, 바로, 바위지만, 바로, 오!
어, 씨박? 수박! 말린무?
와사비.
받을 수 있죠? 받을 수 있죠?
그래도 킬이지.
여기. 역시 저는 운이 안 좋습니다.
아. 네, 맞아요. 운이 안 좋죠, 아주요. 약간. 자, 이제 좀 이따가 출시될 주주 한번
주주!
Hotter than hell and twice as
데미지로 달려보겠습니다. 네, 이 스킨으로 나올 거죠?
주주! 패키지가 나왔거든요? 이거는
한 번 사면 다 무료예요, 그냥.
저거 다 저는요!
네, 하...
금요일에 주주를 진짜 사가지고 솔로 녹아웃 달려보겠습니다.
네, 먼저.
Told y'all not to mess.
체험을 해야죠. 일단 훈련장 가볼게요. 훈련장.
Mm, this hot mess is gonna melt your soul, child.
네, 주주는
주주는 세 가지 공격이 있습니다.
땅에 걸을 때는 일단 데미지는
땅에서는 땅입니다. 여기
이천이 나가고요.
여기 땅에 지렁이가 나가지고 지렁이 지렁이.
또 도시 안에 있을 때는 공격하는 높, 넓이가 높아지고요.
여기 안에 있을 땐 여기 일반 공격 이펙트도 높아요.
또 주주가 보니까 물을 걸을 수 있는 최초의 투척 brawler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약간 근데 물에는 데미지하고 그런 게 좀 들어가진 않지만 적을 느리게 만듭니다.
저거로 짜세이.
어? 안 걸리네? 지금 약간 좀 버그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아니요, 훈련장이라서 그래요.
그런가요?
네.
힝!
<laughs>
나중에 에이아이들과 한판. 예?
아, 연습 매치로 가볼게요.
네, 이제 궁을 써보겠습니다.
궁은요, 그리그리라는 애를 소환해요. 그리그리는 주주 말렙 주주의 인형 같은 저주 인형인데 체력이 그리그 캐릭터보다 궁이 더 인형이 더 체력이 많아요.
주주의 친구랍니다.
칠천이백이랑 육천이랑 천이백 차이가 나요.
네, 이제 에이아이들과 가보겠습니까?
근데 주주 제가 보스를 공격 안 했거든요. 근데 주주가 근데 그리그리가 벌써 반을 깎았어요.
공격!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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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Gree magic.
자, 이기고 갈게요.
이제 적이 공격하면 로봇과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일단 궁 채우고 올게요. 주주 죽어라!
아, 딱.
오케이, 선, 교환?
My needle is on point.
혼자는 따세이, 따세이, 와, 와.
와, 그리그리의 완벽한.
그리그리 세 방에
아, 데미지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천육백.
못 보는 애들 다들 특히 리타는.
안 맞을 때도 있네요. 수면장 가만히 있는데. 어, 이제 됐습니다. 나갑시다.
네, 이제 에이아이들과 한 판.
Doll maker, soul taker.
네, 주주의 목소리는 이렇고요.
<laughs>
웃음소리. 가지 볼게요. 가지시.
네, 일단 에이아이들과 한번 가보겠습니다.
연습 매치 달리고, 연습 매치 달리고. 쟁그랩 십? 아, 쟁그랩 망했는데? 쟁그랩 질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이거는 명심하세요.
오, 주주! 이렇게 떠있네요.
Mm, Juju is gonna get you.
아, 근데 이 맵에서는 물맵이 없어서 나중에 한 판 더 할게요.
그럼 일단은 저도 되고요.
Hexes and curses coming your way.
그렇다고 막 하진 마세요. 에이아이한테 지는 건 좀 너무했지 않나요?
아, 아니는데.
양갱, 양갱님이
Back to my babies, I go go.
아,
Are you fierce? Yeah, I'm ready to pierce.
네, 그리그리를 아까 이쪽에 그리그리 상대가 아, 칼이 숨는 거고요.
My voodoo is gonna get you.
안녕하세요.
Oh, dang.
그리그리 그리그 네, 기차에 치여 죽었습니다.
야야, 기차 달려. 야, 그리그리만 못하고 기차 달려오는 줄 몰랐어요.
Look at my next plaything.
저 바보였나요?
Let's add you to my collection.
야, 그리그리 실종됐는데?
그리그리 죽었습니다.
네, 죽었어요. 바이런 터치해줘.
You heard my baby.
바이런 터치해서.
네, 차가 오는데 치여 죽으셨어요.
오, 죽었어. 어, 진짜.
그리그리 그리그리.
칼전대. 팔 초, 칠 초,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Oh, you better bring it.
네. 그렇게 그, 이길 뻔했잖아요. 똑같하고? 질,
나 이제 물맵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Oh, you better bring it.
나 질 때, 바운티?
계단 있는 바운티가 있는 맵도 사, 살짝 나쁘지 않아요.
어, 물, 물, 물 있다, 여기.
아, 오, 물이
물이 아니야, 용암이야. 그래도 괜찮잖아?
어쨌든
물은 맞아.
Mm, Juju is gonna get you.
한번 네, 여기 땅에 마, 뒤에 있는 환경에마다 또 이펙트가
이것도 맞네요.
이쪽에 가면 어, 느려지네, 느려지네.
네, 느려져요.
빠세이, 빠세이, 빠세이.
A stitch in time saves nine, girl.
네, 저기 모티스가 숨는 걸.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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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많이 죽이고 있어요. 무시해서 할게요. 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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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리그리, 그리그리, 그리그리.
Told y'all not to mess.
어, 다 죽었네.
그리고, 오, 어울리는 그리그리?
그리그리,
그리그리, 그리그리.
Body check. Change the top.
그리그리 어울린다. 야, 그리그리 죽었다.
야, 이게, 그리그리가,
그리그리 죽었다. 물에서 소환, 물에서 느리게 하자. 물에서, 물, 물에서 느리게 하자.
그리그리.
물에서 느리게 해가지고, 오케이. 이제 가젯 살펴보고 질대 모션을 볼게요.
I'll skin you alive.
가젯은 주술레인. 오,
네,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원소술사.
라라노놀님이 지금 아직 주주를 사지 않는 이유로 체험을 할 수가 없으므로 홀리 채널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갑자기 왜? 그리그리 실드 스타파운
저도 홀리님 팬이에요. 에이치 오 엘 아이 티.
홀릿. 그쪽에서 왜 홀릿이 나온, 홀릿님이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네, 이제 질대 모션을 그냥 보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일부러 지면 되거든요.
질대 모션. 아니, 내가 좋아하는, 야, 질 때 왜 내가 좋아하는 거 나오냐고.
네, 다 자살할 건가요?
아, 자살하라.
그래도 저 파편을 먹고 자살하죠.
저기요?
저런 거 참을 수 있나?
야, 잠만요.
Step up or step out.
비가 안 죽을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이게 괜찮아요. 그냥 죽으세요, 자살. 부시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죽으면 돼.
야, 우리 자살하자. 일로 와. 잠만 나갈 수 있잖아.
그러면 지는 모션을 보지 못합니다. 아닙니까?
쓸 수 없는 능력.
저기 그냥 브룩한테 죽으세요.
쓸 수 없는 맵, 쓸 수 없는 맵이 나와야지.
Oh, dang it, that hurt my Riri. Ain't no parade gonna hold me.
자살했고요. 비만 죽으면 됩니다.
네, 근데 비 죽일 수 있을까요?
네, 비 죽일 수 있어요. 아닌가?
어, 못 죽였는데?
안 돼! 이기면 안 돼! 야, 개.
어, 어, 다, 다음!
안 돼!
Y'all about to get stitched up.
뒤졌다. 죽으세요. 아씨.
네, 다음, 다, 또, 또, 다시, 다시 한번.
싫어, 싫어.
Doll maker, soul taker.
한 만 브롤볼
한 번만요. 제가 브롤볼 브롤볼 하이스트?
이거는 너가 아, 공격을 안 하면 되는데.
공격 안 하면 그리그리 공격 안 하면 되거든?
근데 저게 버즈가 있어가지고 그냥 계속 붙어 와서 죽고.
어차피
Mm, this hot mess is gonna melt your soul, child.
그럼 질때 모션 볼게요. 그럼 좀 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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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 이제 이제 오케이.
그냥 하세요. 내 일부러 진.
일부러 졌는데 주주 패배 모션.
네, 질때 모션.
주주 있죠?
네, 그리그리를 던졌어요.
오, 그리 그리그리 죽었어요. 주주는 실망하고 그리그리 죽었네요.
I'll skin you alive.
따. 뭐 그리그리
I'll skin you alive.
그리그리
근데 주주가 출시되면 탱커 brawler들은
그쵸 근데?
그래도 약간 좀 물에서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잖아요?
응.
그러니까 좀 지, 그렇게 많이 지옥은 아니고 좀 위험하다는 뜻?
그리그리 맞네. 그리그리.
네, 이렇게 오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요? 일단요. 주주 찍었거든요. 주주.
저기요, 안 끝내요?
네, 안 껐어요.
이런,
왜요? 왜요?
이거 개인정보가 유출됐습니다, 방금.
아, 어? 네?
개인정보 유출. 이거 뭐예요?
개인정보가 유출됐다고요?
네, 개인정보가 유출됐어요.
그래요?
지금 뭘 하는...
개인정보가 유출됐다고요? <laughs> 그러면 안녕! <laughs> 진짜로 안녕! <laughs> 빠잉!
빠바이.